안녕하세요. 저는 드라마 여름에서 전빛솔 역할을 맡은 박드니샘입니다. <laughs> 어, 빛솔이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그리고 자기 주관이 확실하고 그리고 조금 표현이 되게 살짝 거친? 좀 강한 인물입니다. 왜냐하면 취업에 너무나도 간절하고 되게 현실적인 부분이 굉장히 크게 다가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드라마 안에서 나오는 취업 장려 프로젝트가 빗솔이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프로젝트입니다. 저는 좀 스레랑 세록이랑 같이 나오는 장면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다른 장면들은 좀 <laughs> 같이 팀플하기 싫은 사람처럼 나오는데 저도 몇, 몇 개 확인을 해봤는데 어, 되게 <laughs> 굉장히 표정이 다이나믹하게, 다이나믹한 싸가지 없음으로 <laughs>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비교적 스레랑 세록이랑 있을 때는 좀 더 인간적인 모습이 많이 나오고 좀 그래도 좀 꼰대 같고 <laughs> 좀 말이 좀 예쁘지 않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더 자연스러운 빗솔이의 모습이 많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는 원래 치코리타를 닮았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갑자기 어느 새롭게 떠오른 디그다. <laughs> 아, 근데 나 디그다 닮았어, 근데? 아, 이거! 아니, 이것도 또 이상하게 편집할 거잖아.
앉아봐요.
근데 이렇게 하면 사라져, 내가?
더, 더, 더.
더 사라져?
더, 더, 더.
의자, 의자.
네.
봐봐, 나, 나 사라졌어?
네.
네.
나 올라온다?
네.
하나, 둘, 셋. <laughs> 이거 편집할 거지? 어, 진짜 저희 드라마 여름은 어, 저희 대학교가 예술대학교지만 정말 지금 이 시대, 이 시점에 있는 저희 또래 친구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만한 내용이라고 생각해요. 저도 이번 연도에 스물다섯 살이 되면서 진짜 빗솔이랑 비슷한 고민을 진심으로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이나마 이 드라마를 보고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작은 희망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